땅이 깊게 숨을 들이쉽니다. 흙이 내뿜는 초록의 기지개. 이 풍경을 볼 수 있는 이는 많지 않습니다. 모두가 낮게 엎드린 평등의 땅. 해발 고도 1000m에 자리한 고랭지는 지금 여름 배추의 세상입니다. 5월에 씨를 뿌린 배추는 8월에 수확을 합니다. 서늘한 기후 덕분이지요.
얘는 금방 이래 해서
저는 시집 와갖고 이거를 제사상에 올린다고 이렇게 하는데 3년 동안 먹지도 않았어요.
왜?
맛도 없게 생겨서.
안 먹거든요.
도시에서는 그냥 버리는 겉대가 이곳에서는 상찬이랍니다. 큰 일교차 속에서 천천히 자라나 조직이 치밀하고 맛이 탁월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저희는 물을 아예 주지를 못해요. 너무 이렇게 넓은데 언제 물조리 가서 주겠어요? 뭘로 주겠어요? 그러니까 물을 못 줘요. 그래서 여기는 그냥 기온차로 자기가 이제 결로 현상 때문에 저희 밤에 한 21도 되거든요. 추워요, 추워. 낮에는 한 30도 올라가니까 기온차 때문에 물이 생겨요, 그냥 밤에 이슬 내리고. 그래서 그걸로 그냥 크니까 이렇게 고소해서 파란 잎을 먹는 거지 안 그러면 못 먹어요. 맛이 없어서.
근데 이 배추는 여기 거는 해놓으면 무르지를 않아요.
음.
여름 겨울 없이 먹어도 이게 아삭아삭 배추가 이 줄거리가 야무면서 이게 단단하면서는 고소하면 맛있어요.
음.
매봉산의 안개와 이슬이 키운 배추의 맛이 그대로 살아있는 음식입니다.
먼저 좀 도와줘.
집 옆에 묻은 김치독은 이미 많이 비었습니다.
아빠가 벌써 이거
손을 깊숙이 넣어 몇 포기 안 남은 김장김치를 꺼냅니다. 3년 된 묵은지입니다.
맛이 어때?
맛있어.
아니요. 자, 가자. 아이고, 이거 다 흘리네.
아이고 세상에.
그게 먹은 김치를 아이고 새네.
아이고 아이고.
어머니, 이거 묵은지야.
응. 아유, 그 먹은 김치.
3년 됐어.
한 번 삶은 돼지 등뼈를 묵은지 국물에 넣습니다. 그런 다음 푹 끓여내면 묵은지 돼지 등뼈찜이 완성되죠.
아우가 좋아하잖아.
고랭지에서 여름 배추가 출하되기 전 여름에 먹을 수 있었던 배추김치는 이 묵은지뿐이었습니다. 하지만 1980년대 초 배추의 품종을 개량하면서
겉절이
할 줄은 아는데 맛이 그렇게 안 나.
고랭지에서도 배추를 심을 수 있게 됐습니다.
자꾸 배워가지고 해야지 양념 많으면 맛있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고추장 된장 50년 먹을 거 해주고 돌아가시라니까. 그래야 나는 먹고 그동안에 어떻게.
예. 내 생계는 안 죽고 살을게. <laughs> 나거든요.
덕분에 우리는 한여름에도 겉절이를 담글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 아, 맛있겠다. 이렇게 먹어봐. 맛있나? 맛있어?
이 맛이지, 이 맛이야. 내가 하면 이 맛이 왜 안 나냐고.
우리가 흔히 먹는 여름철 배추 겉절이, 이 속에는 고랭지 배추 농사의 30년 역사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해발 600m 이상의 고랭지를 모두 합하면 여의도 면적의 23배 정도가 됩니다. 그중 절반이 강원도에 있습니다. 고랭지 작물은 왜 맛이 뛰어날까? 알고 보니 이유가 있었습니다. 식물은 낮에 합성한 여러 가지 물질을 밤에 저장하는데 밤 온도가 높으면 이 물질을 에너지 대사로 소모해 배추 속이 꽉 차지 않는답니다. 고랭지의 서늘한 기운은 영양분의 손실을 막는 역할을 하는 것이지요. 자연이 맛을 내는 기술은 참 오묘하고 신기합니다. 고랭지에서 가장 많이 키우는 작물은 배추지만 다른 작물들도 재배 중인데요. 삼채라는 특용작물도 그중 하나입니다.
농사를 짓다가 그 감자, 무, 배추 이 세 가지뿐이 없었어요. 여기 다 고냉지에서 어울리는 거 그거를 찾다 보니까 저기 얘네가 한 1200 이상에서 산다 그러니까
삼채는 히말라야 고산지대에서 자라는 채소입니다. 히말라야 고산 부족이 귀한 손님을 대접할 때 사용한다는데요. 고랭지 재배에 성공하면서 건강 채소로 많이 알려졌습니다.
좀 더 있어야 되겠네.
삼채는 어떤 음식과도 궁합이 잘 맞는다고 합니다. 닭백숙에도 잘 어울리죠.
이것만 넣고 이제 여기다가 간 조금 되게 소금이나 조금 넣고 이렇게 해서 끓이면은 냄새도 제거되고 고기도 연하고 맛있다.
고랭지라는 특수한 환경은 우리 밥상을 변화시키는 중요한 축이 돼가고 있습니다.
다 익었거든요, 감자가.
응. 그래, 그래야지.
응.
네 옛날에 이런 거 봤나?
아이고, 보기는 어디 가서 봐요, 이런 거를.
거의 못 봤지.
감자를 대강 삶고 거기에 밀가루 물을 넣습니다. 이 음식은 땅을 개간할 때 허기를 채우려고 만들어 먹었던 밀가루 풀입니다.
이래가지고 물에다 이래가지고 뭐 빨리 식으라고.
시간이 급하니까.
빨리 식으라고 얼른 식으라고 이래가지고 먹었다니.
아버지, 어머니 좀 일 좀 편하게 좀 해주시지. 이렇게 맨날 이렇게 식사도 제대로 못하고 그러지.
그런데 솔직히야, 내가 이제 살아온 얘기를 시간이 있으면 조금 하는데, 무에서 유를 창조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야. 아무것도 없이 살라니까 <laughs> 힘이 든 것도 모르고 그렇게 산 거지.
고랭지 개간은 1960년대 초 정부의 식량 증산 계획 하에 진행됐습니다. 땅을 개간하는 만큼 식량을 배급해 주었죠. 전국에서 몰려든 사람들은 영하 30도까지 떨어지는 겨울에도 돌투성이 땅을 개간했습니다. 굶기도 많이 굶었습니다.
일을 너무너무 하다 보니 입이 다 그때는 뭐 쌀이 있어?
너무 고생을 해가지고 너무너무 쌀이 없으니 뭐 그때 그 뭐 입이 헐어도 일을 하는 입이 헐어도 일을 해야 되니. 근데라서 불이라도 쏘서 마셔야 되잖아. 불이라도. 창피스러워 죽겠네.
껍질을 까서 불린 옥수수입니다. 쌀 한 톨 들어가지 않는 밥을 짓습니다. 물론 보리도 한 톨 없습니다. 산꼭대기 밭에서 먹던 밥, 지긋지긋했던 그 기억 때문에 삶이 여유로워진 다음엔 해먹지 않던 음식입니다. 밥 한 사발에 아픔이 서려 있습니다. 해발 1000m 고랭지가 만들어내는 진풍경 속에는 산 아래 사람들이 감히 상상하지 못할 가난과 눈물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가장 무거운 땀방울이 깃든 밥상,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해발 400m 고지에 있는 복숭아밭. 뜨거운 햇볕이 내리쬐는 이때는 복숭아가 익는 계절입니다. 복숭아 수확이 한창입니다. 신선이 먹는 불로장생의 선과답게 정말 탐스럽죠. 달고 향도 좋은 과일입니다.
아, 이쁘다.
하지만 무더위에 복숭아 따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게 털이 엄청 많아요. 막 얼굴에 막 달라붙고 막 이래 놓으면 까끄럽고 알레르기 없는 사람도 막 환장을 해요.
날라다녀.
그러니까 새벽에 일찌감치 나와서 그때부터 따야 돼요.
5시 돼서 딱.
한 두세 시간 만에 얼른 휘딱 따버리고 작업 얼른 해놓는 게 빨라요.
보통 일이 아니네요.
엄청 힘들죠.
예.
새벽 5시부터 나와서 딸래봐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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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뭐 보이나요, 복숭아가?
그래.
안 보여요.
눈 비비고, 눈 비비고.
예, 이게 막 들여다보고 막 그렇게 해야 돼요.
땡볕 아래 땀을 빼고 나면 가는 곳이 있습니다. 동네에 이런 곳이 있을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물줄기가 제법 세차죠. 여기서는 땀도 식히고 맛있는 먹을거리도 얻습니다. 강의 것과는 다른 산 다슬기입니다.
엄청 많구만요. 물이 엄청 깨끗하면 오염이 안 됐어요. 요거 갈아갖고 수제 먹으면 맛있거든.
이게 오리지널이에요. 이게 오리지널. 이게 작아도 알은 커요. 이게 국물도 진하고. 이 산중에 일급도에서 자란 이 참 토종 옛날 다슬기가 진짜 오리지널 맛이 나죠.
잡아온 다슬기를 손질해 끓는 물에 삶습니다. 이때 액젓을 함께 넣습니다.
장을 쳐야 맛있는 거예요. 대사리에는. 민물 대사리에는. 소금을 치면은 더 씁쓸함해. 그러니까 뭐시 까나리 젖장을 쳐야 갖고 뭐 해놓으면 맛있어요.
다슬기 삶는데도 방법이 있다는데요.
그대로 놔둬, 그대로 놔둬. 흔들지 말고. 덮어놔 이제. 대사리도 꼬막 삶은 것처럼 한쪽으로만 돌려서 삶아야 대사리 알이 잘 나오지. 막 이리 반 이리 져서 또 이리 져서 따면 알이 잘 안 나와요.
동네 어르신에게 제대로 한 수 배우네요. 산에서 잡은 다슬기는 강에서 나는 것보다 크기는 작지만 국물이 진하게 우러나 깊은 맛이 있습니다.
진짜 애기 엉덩이 같다 이거.
쉽게 물러져 제철이 아니면 먹기 힘든 복숭아.
황도를 통조림을 해놓으면 엄청나게 맛있죠. 전에는 이거 해먹고자도 없어서 못 해먹었는데.
오래 보관하기 위해 병조림을 만듭니다. 이 방법을 몰랐던 시절에는 끓여서 죽처럼 먹기도 했답니다.
통조림 해갖고 먹으면 맛있겠네.
마을에서 단체로 병조림을 만들어 팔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불 떼서 큰 거 가마솥단지에 20개씩이나 막 앙쳐갖고 그래 삶았어. 이렇게 막. 그렇게 막 몇 솥단지씩 삶아내야지.
아, 왜 삶는 거예요?
자, 그래야 이것이
보관이 오래되니까
익어서 이제 보관이 돼야지.
병이 삶아야 이것이 해갖고 이제 이따가 엎으면은 딱 달라붙으면 아무리 놔둬도 이거 변하지 않으니까.
뚜껑을 반쯤 닫은 다음 솥에 넣고 중탕을 합니다. 두 번쯤 끓어오르면 꺼내 뚜껑을 완전히 닫고 뒤집어 진공 상태를 만들죠. 맛이 덜 든 복숭아도 이렇게 병조림을 하면 맛있게 오래 먹을 수 있답니다.
또 밟지 마, 밟지 마.
어디?
응?
여기 여기.
어디? 여기 있다.
이건 고들빼기입니다. 복숭아 밭에선 고들빼기가 잘 자란답니다. 고들빼기는 시어머니를 떠올리게 하죠.
시어머니 보면 우리들 이렇게 자식들이 내려온다 하면 항상 장어탕하고 꼬들빼기를 이렇게 해놓으셨어요. 다들 좋아하시니까 오시면 그 두 가지는 필히 하셨던 것 같아요.
이제는 여름이 오면 며느리가 고들빼기 김치를 담급니다.
설탕 작게 들어가면 되지.
설탕 대신 잘 숙성된 병조림 복숭아를 갈아 넣죠. 몸에도 좋지만 맛과 향을 더해 고들빼기 김치의 풍미를 깊게 만든답니다. 무더위에 달아난 입맛 잡는 데는 이 고들빼기 김치만한 게 없답니다.
써서 입맛 돌아오고 맛있어. 여름에 최고 맛있는 거예요.
밥만 있으면 좋겠다. <laughs> 밥 해야 되겠다.
밥을 해.
밥 안 쳐야 돼 진짜.
밥을 해. 밥 해갖고 막 한 가닥씩 걸치면 얼마나 맛있겠는가. 국내 여름이 좀 발랐으면
모르면 몰라도 고들빼기 맛을 아는 사람은 누구라도 군침을 흘릴 수밖에 없겠죠. 씹을수록 쌉쌀한 맛과 향이 그만이니까요.
이번엔 메밀만두를 만들 겁니다. 메밀은 여름철 허해진 기운을 북돋아준다고 하는데요.
우리 엄마가 이런 거를 음식 하시는 거 엄청 좋아했어. 노인은 왜 이렇게 귀찮지가 않은지.
봐봐, 내 면도 아주 완전 이 칼이야, 이 칼.
만두 만드는 거 봐, 남자가. 아유, 참네.
아유.
많이 걸리잖아, 그러고. 최소한 2시간씩.
손끝이 야무진 남편의 만두 빚는 솜씨. 이쯤 되면 자랑하실 만합니다. 김치소를 넣어 매콤한 메밀만두가 잘 쪄졌네요. 그런데 만두가 아직 완성된 게 아니랍니다. 깨를 갈아 들기름 넣고 버무린 후에야 끝나죠.
종갓집이라서 제사하고 차사가 뭐 1년에 열 몇 번을 지내고 동네에 오시는 방무장수들도 또 우리 집으로 많이 오시더라고요. 근데 잘하는 여인숙 같은 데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우리 집으로 가라고 이렇게 올려 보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막 하룻가에서 이런 것도 해먹고 제사 때 떡 같은 것도 막 해서 나눠 먹고 막 그랬던 것 같아. 이런 거 이거는 자주 해먹었던 것 같아, 이건.
이 지역엔 찬바람이 나오는 구멍, 풍혈이 많이 있습니다. 벌도 잘 들어 한봉, 양봉도 많이 해왔죠. 전해오는 이야기엔 더운 날 풍혈에 있는 얼음을 깨 토종꿀에 재뒀다 먹으면 속병이 낫는다는 얘기도 있답니다. 그 얼음도 아니고 토종꿀도 아니지만 수박 한 조각에 시원함이 훑고 지나갑니다.
또 앉아 먹고.
굴레가 난다.
아이, 수박이 굴레가 나.
물을 넣나 봐.
아, 야, 달다.
웃음이 함께하니 이보다 더 근사한 식사가 없습니다. 무더위가 절정을 향해 치닫는 지금 쉽게 찾을 수 있는 재료로 더위에 지친 몸을 달래보는 건 어떨까요?
강릉 최북단에 자리한 해산물이 풍부한 항구 주문진. 요즘 주문진의 주인공은 오징어입니다. 오징어는 값도 싸고 인심도 후해서 수조를 채우기 무섭게 팔려나갑니다. 아예 시장 한 귀퉁이에는 오징어를 전문으로 썰기만 하는 아주머니도 계시죠.
근데 왜 여기까지 오셨어요? 싱싱하니까. 오늘 얼마나 사가신 거예요? 그럼 몇 마리? 요즘 오징어 많이 팔려요?
예, 아주 많이 납니다.
아, 팔리기는?
예, 팔리기도 잘 팔리고 우리 손님 팍팍 내려와서 많이 사가세요.
아, 기분 좋으시겠어요?
아주, 예?
기분 좋으시겠어요?
아이, 그럼요. 아이고, 대박이 났죠. 우리 동해바다 오징어랑 최고.
햇 오징어가 몰려들기 시작하면 어부들은 낮과 밤이 뒤바뀐 생활을 합니다. 오징어는 밤이 되면 얕은 수면에 올라와서 작은 물고기를 잡아먹는데요. 이때 행동이 공격적으로 변하면서 불빛에 잘 모여듭니다. 이 습성을 이용해서 오징어를 낚아채는 것이죠.
지금이 가장 맛있을 때지. 연하고.
동틀 무렵까지 10시간 가까이 계속되는 작업이지만 바쁜 손을 늦추는 이는 없습니다. 주문진 어부들에게 오징어는 생계와 직결되는 중요한 어종이기 때문입니다. 아침 해가 밝아오자 오징어 배의 불빛 대신 푸른 물결이 반짝입니다.
어머니, 오징어로 주로 뭐 해 드세요?
오징어 뭐 회도 되고 젓갈도 되고 또 찌개도 해 먹고 볶아도 먹고요. 몇십 년을 배 탄 사람이 회를 할 줄 모를까? 응? 나만 나보다 더 못하나? 나는 바닷가가 아닌 데서 시집을 와도 나는 다 하는데.
어부에게 시집와서 참 지긋지긋하게 오징어를 먹었습니다.
이걸 하나씩 5마리만 넣어. 5마리만 하고 이거는 또 다른 거 할 거거든.
그런데 4살 먹은 손녀딸이 오징어라면 반색을 하고 달려듭니다. 솜씨 발휘를 안 할 수 없겠죠. 기왕이면 다홍치마라고 오징어 순대도 한 접시는 김밥 모양으로 또 한 접시는 두부와 야채를 잘게 썰어서 적당히 간을 맞추어 버무린 후에 만두 빚듯 곱게 빚어냅니다. 신혼 시절 잠깐 속초에 살 때 실향민들에게 배웠던 음식입니다.
한때 북쪽 먼 땅 함흥에서 제2의 고향을 찾아 내려온 사람들이 한 끼의 끼니로, 때론 한 끼의 밥벌이로 선택한 오징어 순대가 이 집에서는 물론 전국적으로 유명한 별미가 됐으니 오징어가 식문화의 첨병 역할을 한 셈입니다.
꼭꼭 씹어 먹어. 맛있어?
이게 더 맛있어.
이게 더 맛있어?
오징어가 연한데 칼집을 내네.
이게 끓어놓으면 떼그르륵 말리잖아.
아, 말리지 말라고.
응, 말리지 말라고.
어머니와 딸들은 도마를 사이에 두고 수많은 요리 비법을 전수해 왔습니다. 오징어는 칼집을 내야 양념이 잘 배어들고 먹음직스럽게 익는다는 것도 책보다는 어머니의 어깨 너머로 배워야 오래 기억하니 신기할 따름이죠. 어머니의 정성으로 차려낸 오징어 밥상.
옛날에 오징어 잡으러 갈 때
늘 먹어왔던 음식이지만 오랜만에 자리를 함께하니 오징어잡이로 먹고 살던 지난날의 기억이 떠오릅니다.
옛날에는 아빠가 지금처럼 저녁에 나가서 아침에 들어오는 게 아니라 한 달씩 나가 있었어.
얼음 차고 다니다가 그 다음에는 냉동선이 나왔어. 그래서 그 다음에 또 냉동, 배에서 냉동하는 게 나와가지고 이제 조금 더 날짜가 길어졌지. 너무너무 힘들었어.
쉽게 잡히는 오징어가 아니야. 이거 하나도 남기면 안 돼, 그지? 밥도 남기면 안 되지? 오징어도 하나도 남기면 안 돼.
얼른 먹어. 민지 얼른 먹어. 많이 먹어.
알겠어? 응.
응.
많이 먹자, 우리.
오징어 한 점에 어린 어부들의 노고를 누구보다 잘 알기에 밥상을 마주대하는 이들의 마음이 더 애틋한지도 모르겠습니다. 장마철이 끝나자 아낙네들이 햇살맞이에 분주합니다. 먹물과 내장을 제거해 말린 건오징어는 주문진의 중요한 수입원 가운데 하나입니다. 손이 많이 가는 탓에 예전엔 마을 사람들이 모두 모여 오징어를 말리기도 했는데요. 지금은 기계를 돌려서 말리기도 하지만 일일이 수작업으로 할 때는 한 시간마다 젖혀진 귀도 세워주고 다리도 서로 붙지 않게 떼어주어야 했으니 재미있는 추억담도 많습니다.
옛날에는 이래 손질하다가 배가 고프면은 이 다리 하나 뚝 띄가지고 이렇게 띄가지고 이렇게 먹기도 했어요. 이렇게 옛날에는.
그 상품이 안 되잖아요.
그래도 잘 모릅니다.
그러면.
왜냐하면 <laughs>
그거 다리 한 다리 뛰다가 뛴다고 하다가 이 몸뚱이까지 뚝 떨어져가지고 이거 떨어지면 이 꼬챙이 갖고요.
띠다고
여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꽉 이어가지고 상위군을 만드는 수술해주고.
이렇게 예, 네, 이렇게 만들어. 그러니까 잘 모르겠죠. 요 하나 띄도.
들키면 어떻게 됐어요?
예? 안 들켜요.
들키면.
그래도 그거 다 또 하나 없다고 뭐 또 오겠습니까? <laughs> 먼 길을.
오징어 살은 말려서 팔아야 하니 정작 식구들의 밥상에 오르는 건 남은 내장이었습니다.
이게 아까 그 오징어 배를 갈랐잖아요. 떼긴다고 하거든요. 그 오징어 떼기인데 거기 안에 있는 일이라고 내장이에요. 오징어 내장.
1위.
예, 일이라고 여기서는 일이라 그래요. 이게 국 끓이면 시원하고 맛이 엄청 좋아요.
시래기와 내장으로 깊은 맛을 낸 오징어 내장국. 지금은 건강식으로 자리 잡았지만 먹고 살기 힘든 시절 끼니를 잇기 위해 먹었던 아픔이 담긴 음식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아끼고 아껴서 밥상을 차렸습니다. 오랜만에 그 시절을 떠올리며 호사도 부려봅니다.
야, 좀 더 넣어라. 야, 너무 맛있겠다, 야. 아이고. 핵꽁치와 해도징어.
오늘 그래 꽁치야.
벌내야 돼. 그게 원칙.
자, 빨리 와.
양푼에 밥을 비비고 볼이 미어 터져라 먹던 기억도 되살려봅니다. 옛날에 주문진은 쉽게 접근하기 어려운 항구여서 외지인들 골탕 먹이는 재미도 제법 쏠쏠했다는데요.
우리 아들 친구가 강릉에서 놀러 와가지고 주문진이잖아요, 저희가. 깜깜한데 오징어 배 불만 보이니까 저기 저거는 뭐냐 이러니까 일본이다고. <laughs> 맞아, 맞아. <laughs> 믿어, 믿어.
서울 사람들이 그러면 있는 게 아니야?
저기는 일본이라고.
11월까지 오징어 배의 불빛으로 바다를 수놓는 빛의 항구 주문진. 미각과 후각으로 다가서는 친숙한 바다의 맛이 여기에 있습니다.